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8장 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28장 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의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는지라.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 올리랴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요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 앞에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예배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앞선 말씀에서 다윗은 커다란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 위기가 무엇이었냐 하면 다윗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약속의 땅을 떠나 블레셋의 아기스의 신임을 얻어 마치 자신이 이스라엘과 원수가 된 것처럼 아기스를 속이는 그 행동으로 인해서 다윗은 블레셋이 벌이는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블레셋의 편에 서서 그 전쟁에 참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 것입니다. 아기스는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통해서 다윗을 시험해 자신의 측근으로 삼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블레셋으로 넘어감으로 인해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치고자 전쟁을 일으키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순리와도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자 가장 두려운 상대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다윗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자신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다윗이 하는 보고를 들어보니 다윗이 이스라엘 족속을 쳐서 이스라엘과 원수가 된 것처럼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블레셋으로서는 이스라엘을 치기에 너무나 좋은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동족을 죽여야 하는 위기에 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위기는 누구로부터 온 위기입니까? 물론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옴으로 인해서 찾아온 위기이지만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넘어온 근본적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행동으로 인해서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함으로 블레셋으로 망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럼으로 인해서 다윗이 위기에 처함으로 인해서 그 위기는 곧 사울에게도 커다란 위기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블레셋에게 있어서 다윗이 없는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아무런 위협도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려고 하는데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먼저 다윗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다윗도 없고 사무엘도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3절을 보면 사울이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보면 아주 잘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무슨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했는가? 사실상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사무엘의 죽음은 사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줄 수 있는 길이 끊어진 것과 같은 것입니다. 앞서서 사울은 노베 제사장들이 다윗을 도왔다는 이유로 인해서 노베 제사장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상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로 하여금 사울을 바른 길로 인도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그 사무엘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은 사울이 곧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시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셨다라는 것이죠. 비록 사울이 사무엘의 말을 잘 듣지 않았지만 사울에게 있어서 사무엘은 자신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줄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사울 자신도 은연중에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없고 사무엘도 죽었고 다른 제사장은 자신이 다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사울에게는 더 이상 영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수단이 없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처해 있다 보니 신접한 자와 박수를 내쫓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잘 보이고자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울에게 너무나 많은 기회를 주셨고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어떻습니까? 그 기회들을 다 놓치고 돌이키지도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울의 모습은 오늘 말씀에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4절 말씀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수넴에 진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그에 대한 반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길보아 산에 진을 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은 블레셋의 군대를 보고 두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울의 모습은 여태까지의 사울의 모습과 전혀 다르지 않은 모습입니다. 사울은 늘 인간적인 방법을 우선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우선했습니다. 전쟁에 참여하는 군사의 숫자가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이 바로 사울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진을 치니까 어떻습니까? 사울도 사람들을 모아서 진을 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을 보니까 어땠을까요? 수가 훨씬 많아 보이고 훨씬 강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 떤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그제서야 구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울은 항상 그랬습니다. 백성들을 많이 모아서 수적으로 우위를 나타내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습니다. 자기 멋대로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보기에 수적으로도 군사력으로도 우위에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방법에서도 사울이 얼마나 자기중심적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한다면 선지자를 먼저 찾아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다음에 제사장의 에봇에 있는 우림과 둠밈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올바른 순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뭐부터 하냐 하면 하나님이 자신의 꿈에서 응답하시기를 먼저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꿈이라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종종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시는 방편 중에 하나이긴 했습니다. 사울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합니다. 한두 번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 차례 꿈을 꾸고 꿈을 꿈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당연하게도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는 선지자와 하나님을 사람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사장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올바른 순서인데 이것이 영적인 질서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그러한 질서조차 지키지 않는 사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울은 커다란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위기는 사실상 그가 자초한 일입니다.
사울은 블레셋의 군대가 진친 것을 보고 자신도 길보아 산에 진을 치지만 두려워 떱니다. 그러므로 사울이 이번 전쟁에서 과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가를 묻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애를 쓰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만 어떠한 방법으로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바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 삼으신 것을 후회하시고 또 그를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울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세상의 방법대로 그 자신이 왕인 줄 알고 자기 멋대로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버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사울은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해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해도 더 이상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사울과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사울이 얼마나 가증스러운가 하냐면 사무엘의 죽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잘 보이고자 했던 그 내쫓았던 신접한 여인을 찾아 그 여인에게 뜻을 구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그 자신이 했던 그 신접한 여인을 내쫓는 행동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역시도 자기 자신을 위한 가증스러운 행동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울은 오늘 말씀에서 패망의 길을 향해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울의 태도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표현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7절에 나를 위하여 라는 표현입니다. 나를 위하여. 사울은 나를 위하여 하는 자입니다. 자기 자신만을 위한 자입니다. 사실 사울에게 하나님의 뜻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오늘 말씀에서 처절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자기 자신을 위한 것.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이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바로 자기가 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왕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릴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바 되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것이 사람에게 있어서 얼마나 절망적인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처지에 놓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들리는 이 성탄의 소식이, 우리가 맞이하는 이 성탄의 아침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큰 기쁨의 날이요 소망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서 버림받은 바 되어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죄에 빠진 인간은 마치 오늘 말씀의 사울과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도 없는 그러한 불쌍한 존재와 같은 처지인데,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덧없고 아무런 소망도 없는 우리의 삶에 그분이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왕인 줄 알고 살던 우리의 삶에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 주님이 진정한 왕이시라는 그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는 우리의 영원한 선지자가 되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으시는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이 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귀한 성탄의 아침에 그러한 우리 주님을 우리의 삶의 영원한 주로 모시며 오늘도 우리 주님께 드리기 합당한 경배를 올려드리며 우리 주님께서 친히 드러내시고 살아내셨던 하나님의 나라를, 그 하나님의 뜻을 오늘도 귀하게 선포하며 나아가는, 함께 동역함으로 살아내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도 그렇게 귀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모습으로 오늘의 삶을 살아내겠다고 이 시간 두 손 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